뼈의 고정 상태가 아주 내가 봤을 때는 충분하다 하면은 또다시 마취를 하고 똑같은 수술을 해서 또 붓기가 발생이 되고 회복 과정이 다시 소요가 되는 부분을, 상처 자체에 불필요한 자극은 필요하지 않은. 안녕하십니까, 비티성형외과 원장 이호빈입니다. 오늘은 윤곽수술을 받는 환자분들 상담 시에 가장 많이 물어보는 질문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 top5를 추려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붓기는 사람마다 다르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상처의 회복 과정에서 한 6개월에서 1, 2년까지는 상처가 완전히 리모델링이 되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붓기만 따지면 대략 6개월에서 1년 그 정도가 거의 다 빠지는 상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직장을 출근하신다든지 스케줄을 이제 짜야 되는 분들이 대부분이신데, 일은 일주일 정도면은 충분히 마스크를 끼고 직장에서 일을 하실 수 있다. 그렇지만 화면에 나와야 되는 마스크를 빼고 어딘가 노출이 돼야 되는 상황은 최소한 이제 한 달 정도까지는 붓기가 누가 봐도 조금 있는 상황이 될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입안 상처, 보통 2주까지는 상처가 어느 정도 붙어 있는 상태가 아닙니다. 좀 벌리면 벌어질 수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자극적이거나 가루가 많고 그런 이제 음식들은 상처에 좀 영향을 갈 수가 있어서 초반에 한 2주 정도는 좀 부드러운 죽이나 미음 같은 거를 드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한 2, 3주 지나서 제가 확인을 했을 때 상처가 이제 어느 정도 완전히 아물어서 웬만하면 먹어도 되겠다 싶을 때는 이제 한 최소한 2주에서 한 달 정도 밥이나 이제 부드러운 음식 같은 거는 충분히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광대를 하신 분들은 광대에 이제 고정핀이 고정이 되고 씹는 근육이 심하게 당겨지는 상황에서는 고정력이 좀 약해지는 수가 있기 때문에 광대를 하신 분들은 한 달 정도까지는 단단한 깍두기라든지 고기를 먹는다든지 어금니로 세게 씹는 음식은 좀 피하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한 달 정도 됐을 때 이제 다시 CT를 찍고 확인을 해보거든요. 그때 봐서 이제 뼈의 고정 상태가 아주 내가 봤을 때는 충분하다 하면은 한 달 정도 이후부터는 고기 같은 거를 씹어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것도 물론 개인차가 있지만 일반적으로 입안을 절개를 해서 당겨서 뼈를 자르고 수술하는 수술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입 주위의 신경이라든지 이런 게 좀 당겨진 상태에서 회복이 되는 게 천천히 소요가 됩니다. 그래서 붓기가 어느 정도 거의 다 빠지는 6개월에서 1년 정도 감각은 거의 다 돌아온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물론 환자분마다 이제 회복이 빠르신 분들은 한 달 만에 거의 입술 감각 거의 다 돌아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주 늦으신 분들은 신경 확인하면은 아무리 봐도 괜찮은데 1년 넘게까지도 좀 불편하거나 좀 이제 감각이 떨어졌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분들도 이제 천천히 천천히 돌아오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거에 대한 건 물론 궁금하실 수밖에 없고, 환자분들이 수술 전에는 핀은 이제 뼈를 움직이지 않도록 몇 달 동안 고정을 해야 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사용을 해야 되는 건 알고 계시지만, 이게 몸 안에 계속 들어가 있는 게 상당히 수술 전에는 찝찝하게 느낄 수가 있죠. 대부분의 환자분들은 나중에 이거를 뺄 수 있으면 빼야겠다는 생각을 하시는데, 실제로 이제 티타늄 소재의 핀을 갖고 계셔도 몸에 염증이 유발이 된다든지 크게 불편한 증상을 유발시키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수술 후에 6개월 이상 지났을 때 제거를 해도 되지만, 제거를 원하는 경우에는 또다시 마취를 하고 똑같은 수술을 해서 또 붓기가 발생이 되고 회복 과정이 다시 소요가 되는 부분을 강조를 하면 부담을 느끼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아주 강하게 이것을 제거를 해야 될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거를 하지만 거의 한 90% 정도의 환자분들은 제거를 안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처짐도 개인차가 있지만 윤곽수술을 하는 데 있어서는 뼈의 넓이나 길이나 크기가 줄어들음에 있어서 남아있는 살은 당연히 어느 정도의 처짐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건 사실이고요. 이에 대한 것도 요즘 환자분들은 다 알고 오십니다. 그래서 처짐이 완전히 발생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아무도 안 계신데요. 어느 정도의 처짐이 발생을 했을 때 얼만큼 발생을 하는지, 내가 얼만큼 처질 건지, 이거에 대한 거는 사실 저희도 정확하게 말씀드리기는 어렵죠. 그렇지만 환자분 수술 전에 상담을 할 시에 진단을 하는 과정에서 이분이 피부가 너무 얇거나 피부가 정말 탄력이 없거나 뼈를 줄이는 데 있어서 길이를 많이 줄여야 되는 상황이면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를 했을 때 환자분한테 반드시 좀 처짐이 눈에 띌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일반화할 수 없는 처짐의 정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환자분들이 수술을 하거나 하기 전에 미리 이제 살 자체를 고주파나 열로 가해서 수축을 시키는 레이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런 리프팅 레이저를 언제부터 할 수 있느냐에 대한 것은 보통 이제 초반에 1, 2개월 정도는 상처가 아물고 힐링이 되면서 증식이 되는 과정인데, 이때는 아무래도 붓기가 남아 있으면서 상처 자체에 불필요한 자극은 필요하지 않은, 안 하는 게 좋은 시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한두 달 정도까지는 흔히 말하는 리프팅 레이저, 고주파로 열을 가하거나 하는 레이저는 피하시는 게 좋고, 어느 정도 안정화된 상황이죠. 한 3개월 정도부터는 원하는 이제 리프팅 레이저라든지 이런 것을 해도 크게 무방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윤곽 상담 시에 환자분들이 주로 하시는 질문 5가지를 추려서 말씀을 드렸고요. 미리 수술 계획을 잡는 데 있어서 환자분들한테 큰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이상 비티성형외과 이호빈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